코가 막히면 인생도 막힌다. 근데 반대로 코가 뚫리면 인생도 뚫린다. 지금 숨쉬기 답답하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첫 번째, 코 속 습도를 지켜라. 코는 촉촉해야 숨이 통합니다. 건조하면 점막이 붓고 막힘이 심해져요. 하루 두 번 생리식염수로 간단히 세척하세요. 두 번째, 코를 따뜻하게 해라. 찬 공기를 바로 마시면 코 혈관이 수축해서 더 막힙니다. 마스크는 단순 보호가 아니라 코의 보온 장치예요. 세 번째, 알레르기 원인을 피하라. 환절기엔 먼지, 꽃가루, 반려동물 털이 주범입니다. 외출 후엔 세안하고 침구는 주 일 회 세탁하세요. 네 번째, 잘 때 머리를 살짝 높여라. 누우면 혈류가 코로 몰려 막히기 쉽습니다. 베개를 살짝 높이면 훨씬 숨이 편해집니다. 다섯 번째, 코를 억지로 풀지 마라. 힘으로 풀면 귀로 압력이 전해져 중이염 위험이 커집니다. 대신 숨을 내쉬며 기다리세요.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코도 인생도 뚫립니다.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 숨이 편해지는 순간 인생이 달라집니다.